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죠? 유리화하면 되겠네요. 자, 유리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자는 이거의 제곱에서 제곱을 빼줄 거예요. 그러면 n제곱이 없어지고 6n 플러스 4가 남겠죠. 분모는 루트에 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4가 있고 플러스 n이 되겠죠. 그쵸? 자, 이거 n에 관한 1차고 n에 관한 1차고 이것도 n에 관한 1차인 거죠. 그쵸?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자, n으로 나눠주면은 6 남을 테고 n분의 4고, 그죠? 루트 안에는 n제곱이 들어가는 거니까 n제곱으로 나눠줘서 1 플러스 n분의 6 n제곱분의 4 플러스 1이 되겠죠. n으로 나눴으니까. 이 값은 어차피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전부 0으로 갈 거예요. 0으로. 그죠? 그래서 1 플러스 1분의 6만 남은 거죠. 2분의 6입니다. 약분시켜서 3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네요.